포도막염이 있고 녹내장이 있고 안압이 한쪽 눈은 안압이 높고 한쪽 눈은 안압이 보통인 경우 안압은 10에서 21 사이가 평균치 안압입니다. 근데 신경이 예민한 분들은 14, 15만, 14인데 16만 나와도 안압이 올라갔다고 그러고 막 더 떨어뜨려야 된다고 그러고, 또 병원에서도 무조건 안압만 가지고 더 떨어뜨려야 된다고 12로 떨어뜨리자고, 10인데도 그러면 10 이하로 떨어뜨려야 된다고, 그러면 안방수하는 역할이 있는데 안방수가 그냥 부작용을 일으키기 위해서 안방수가 존재하는 게 아니라 눈 안에 산소 영양분을 공급하고 눈을 동그랗게 압력을 유지하는 겁니다. 혈관 내 압력이 120에 80인데 그것이 중풍이 올 것 같다고 더 혈압을 떨어뜨리게 되면 저혈압이 되면서 오히려 혈액순환이 안 되게 되고 얼굴이 창백하게 되고 피가 돌질 않으면서 면역 기능이 확 떨어져 버립니다. 어지럽습니다. 눈에 있는 수압도 마찬가지입니다. 안방수도 막 떨어뜨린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근데 마구 떨어뜨리고 조금만 올라가도 뭐 14인데 16이라고 나왔다고 막 불안해하고 막 불안하면 안압 더 오릅니다. 그러니까 몰라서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질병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질병을 치료하자 그러면 질병이 뭐지? 내가 지금 녹내장이 앓고 있고 포도막염이 있고 또 안압이 오르는데 그 원인이 뭐지? 지피지기 백전백승은 모든 거에 해당되는 겁니다. 내가 알지 못하면 불안하고 공포감이 오는 겁니다. 우리는 미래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미래에 어떤 일이 생길 줄을 모르기 때문에 무식해서 두려워하는 겁니다. 만약에 알게 되면 두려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모르니까. 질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질병에 대해서 안압이 높아요. 안압 떨어뜨리십시다. 눈에 안압약 넣고 계속 넣고 안 떨어지네. 또 그 아래 튜브를 넣거나 레이저로 구멍을 내거나 안방수하는 섬유주를 성형수술로 구멍을 좀 넓혀가지고 안방수 잘 배출되게 하거나, 그래도 이제 안압이 안 떨어지면 어쩔 수 없어요. 수술해서 안압이 안약으로 안 떨어지면 수술하자 그럽니다. 그러면 수술하면 정답이 있는 줄 압니다. 아, 수술하자 그러는데요. 수술하자 그러는데요. 뭐 수술하면 그게 다 그 치료가 끝난 걸로 압니다. 아, 수술하자. 그럼 처음부터 수술하지. 그게 아닙니다. 마지막 단계에 수술하는 이유는 수술이 좋지 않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안약 넣어보고 레이저 뚫어보고 성형수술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튜브 넣어보고, 그래도 안 되면 하여튼 외과적인 수술 전에 점안약이 약으로 떨어뜨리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것이 가장 좋은 겁니다. 그런데 안약이 독합니다. 이 염산으로 추출한 거라서 쓰면 눈이 가렵거나 막 시벌거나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 약을 바꿔야 됩니다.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막 눈이 안약 넣으면 시뻘개요, 충혈돼요, 막 가려워요, 아파 죽겠어요. 다른 약으로 바꿔야 됩니다. 안압을 떨어뜨리고, 그리고 안압을 꼭 떨어뜨리는 것이 좋은 게 아니라 안압을 떨어뜨리는 이유가 무엇인지, 왜 안압을 떨어뜨려야 되는지, 그것은 시신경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럽니다. 그러면 시신경이 왜 손상되냐면 시신경으로 가는 혈관의 혈액 공급이 압력으로 인해서 안압으로 인해서 눌리게 되니까 혈관이 눌려서 혈액이 적게 가면 시신경이 손상돼 가는 겁니다. 그러면 시신경 쪽에 혈액이 맑고 혈관이 건강하면 안압이 높아도, 혈관이 건강하고 혈액순환이 잘 되면 안압이 높아도 시신경 손상이 안 오는 겁니다. 안압이 뭐 40, 50, 60 이렇게 돼도 고안압증이라고 그럽니다. 시신경 건강합니다. 근데 안압이 10, 15 이렇게 돼도 신경이 예민하고 잠도 안 오고 역류성 식도염이 있고 신경만 쓰면 눈이 시뻘게 돼요. 신경만 쓰면 가슴이 두근거려요. 불안해서 못 자겠어요. 신경이 막 파르르 파르르 이렇게 떱니다. 신경에 피가 공급이, 우리가 두려움이 있고 공포감이 있으면 이 좁아집니다. 가슴만 좁아지는 게 아니라 근육이 뭉치면서 어깨 근육이 뭉치듯이 근육이 뭉치면서 혈관을 좁게 하고, 혈관이 좁아지게 되면 시신경 쪽으로 가는 혈액량이 적어지면서 시신경이 손상되는 것. 시신경 손상이 되는 이유가 시신경으로 가는 혈액 공급이 안 되게끔, 안 되는 원인이 안압에 대해서 안 될 수도 있고 스트레스나 긴장, 공포, 불안에 의해서 자꾸 쪼이는 겁니다. 나 무서워 무서워 이렇게. 우리가 내부 장기 가운데서 두려움에 해당되는 장기가 콩팥입니다. 콩팥. 콩팥 기능을 암이 있어서 수술을 했는데 그 이후에 안검연축이 왔어요. 눈꺼풀이 잘 안 떠져요. 다른 병이 아닙니다. 콩팥을 영어로 kidney라고 그럽니다. Kidney. 신장. Kid가 우리 어린이 유치원 할 때 kid입니다. Kid. 어린이 같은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으아 물어버리고 막 잃어버리면 막 무서워가지고 막 뭐가 없어졌다고 그러고 막 공포감 없으면 막 두려워하는 거. 우리가 잘 놀라는 건 담이 약하다고 그럽니다. 그건 쓸개에 해당되는, 아, 왜 이렇게 담이 약해? 왜 이렇게 대담해져? 왜 이렇게 담이 약해? 그것은 쓸개에 해당되는 거라면 무서워. 높은 데 못 올라가. 높은 데 올라가면 소변이 지려. 무서워 죽겠어. 폐쇄공포, 공황장애 막 무서워하는 겁니다. 그것이 콩팥에 주관하는 감정이고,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무서우니까 소변을 걸러내는 정수기 기능이 잘 안 되게 되고, 방광에서 소변을 간직을 못하니까 무서우면 곧바로 소변 지리거나 소변 보러 가야 되고, 조금만 무서우면 소변을 참지 못합니다. 그 무서움이 없어져야 그게 낫는 겁니다. 무서움이 없어져야지. 그걸 가지고 뭐 어떻게 콩팥 기능을 좋게 하려면 무서움이 없어지려면 미래가 왜 무섭다 그랬죠? 공포감. 공포감은 왜 공포감이 오느냐? 모르니까. 한치 앞을 모르니까 두려운 거다. 질병을 모르니까 두려운 거다. 아, 이것이 그렇구나. 이렇게 짜맞추기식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안압이 10에서 20일 사이가 평균치 안압이라고 그러는데, 신경이 예민하고 잠 못 자고 신경만 쓰면 열이 오르고 역류성 식도염이 있고 항상 부정적이고 의심하고 뭔가 이렇게 아닐 거야 부정적이고 생각하고 그러면 소화만 안 되는 게 아니라 자꾸 신경이 이렇게 좁아지는 겁니다. 신경으로 가는 혈액량이 좁아지는, 근육에 눌려가지고 자꾸 근육이 여기 뭉치듯이 자꾸 근육에 눌려가지고 신경으로 가는 혈액이 좁아집니다. 안압은 정상이라도 신경으로 가는 근육이 자꾸 눌려서 좁아지니까 안압이 10 이하로 떨어져도 신경이 손상됩니다. 고안압 녹내장보다 더 많은 것이 정상안압 녹내장, 또 저안압 녹내장이 더 많습니다. 혈액이 생명입니다. 혈관을 누르는 원인 가운데 하나가 안압이지, 안압이 떨어뜨린다고 그저 시신경이 건강해진다 그게 아닙니다. 신경이 건강해지려면 두려움에 해당되는 공포, 콩팥. 두려움 그것은 한의학적인 거지만 양방에서도 kidney라는 개념이 그렇게 해서 영어가 생겼다고 그럽니다. kidney라는 단어의 어원이 어린아이가 으아 이거 두려워 죽겠어, 막 무서워 죽겠어. 어린아이들 무서움 잘 타는 아이, 콩팥이 약하다. 한방에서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감정이 있는 겁니다. 내부 장기의 감정. 우리 전체에도 감정이 있듯이 몸이란 이 전체 인간한테도 감정이 있듯이 내부 장기 하나하나에도 감정이 있는데 두려움, 공포. 근데 두려움, 공포는 무식해서 오는 거니까, 모르니까 오는 거니까 아는 겁니다. 알면 안 무서운 겁니다. 알면 안압이 안 올라갑니다. 알고 있는데 뭐 무섭긴 뭐 무서워. 그리고 자기가 두려운 원인을 알아서 두려움의 반대는 아는 거. 그리고 근육이 자꾸 쪼이고 뭉치고 자꾸 신경 쓰면 열이 오르네? 웃으라는 거. 실천해야 된다. 안다는 걸로 안 변하는 거. 알아서 변하면 순식간에 변하는데 우리 몸은 알아서 안 변합니다. 행동을 반복해서 행동이 질량이 늘어나서 무거워지게 되면, 그것이 습관화되게 되면 변화가 익숙해지는 거예요.
안다고. 지식을 아니까 지혜로우니까 뭔가 변하겠지. 하나도 안 변합니다. 근육과 똑같은 겁니다. 유튜브 보고 뭐 권투하는 뭐 많이 안다고 <laughs> 이렇게 그 권투 잘하는 거 전혀 아닙니다. 하면서 주먹도 까지고 삐기도 하고 엄지손가락 나가기도 하고 하다가 허리도 다쳐보기도 하고 하면서 자기가 실전 능력이 반사 능력이 생기고 이론이 아니라 몸에서 아는 거, 그걸 체화라고 그럽니다. 체화, 몸에서 알아야 되는 거. 그래서 웃는 것을 왜 그렇게 강조하냐면 무서운 사람은 웃질 못합니다. 두렵고 울게 됩니다. 근데 웃으면 웃음을 주관하는 장기는 심장입니다. 심장. 심장이 튼튼해집니다. 심장이 튼튼하면 무서워서 막 위축돼 있었는데 웃어버리면 심장이 튼튼해서 피를 잘 보내주게 됩니다. 그러면 혈관이 눌리던 것이 웃으니까 이완이 되고, 기쁘면 근육이 이완됩니다. 무서우면 수축이 되고, 그 웃어버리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게 순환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걸 알았다 해도 실천해야 됩니다. 얼마 동안? 얼마 동안? 행동을 바뀌는 가장 기본적인 기간이 90일. 생각을 바꾸는 가장 기본적인 기간이 2년에서 3년. 마음이 바꾸는 가장 기본적인 기간이 7.8년. 우리는 바꾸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잘 안 바뀝니다. 원상태로 돌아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우리 몸, 그걸 관성의 법칙. 그거 물리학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관성을 유지하려는 법칙. 침 맞고 좋아졌는데 또 아파요. 예전을 잊지 못하는 겁니다. 아팠던 시절을. 어우, 그 아프면 불편한데 왜 못 잊어. 근데 세포는 과거를 잊지 못합니다. 그냥 아팠던 시절 아팠지만 내가 아픔으로 인해서 얻는 이득. 아, 내가 아프면 관심을 얻고, 내가 아프면 아프다는 핑계로 운동을 안 해도 되고, 내가 아프다는 핑계로 더 잠잘 수 있고, 제가 얻는 이득을 더 생각합니다. 낫는 것보다 아팠던 것을 다시 돌아가려면. 그래서 최소한의 자기가 바꾸는 거, 질량이 막 쌓이는 기간이 7.8년을 해야 된다는 것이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 이론입니다. 7.8년. 그래서 10년이면 태산이 바뀐다 그러는데 사람이 바뀌는데도 최소한 10년 가까이 해야지, 아, 사람이 달라졌네. 옛날에 그 느끼던 분위기와 사람이 확 달라졌네. 사람이 달라져야지 질병도 달라지는 겁니다. 구독자 감사합니다.